오늘은 여러분들께 들어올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게 만들어버리는 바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아스에서 한국인을 만났군요. 친근하게 한국어로 인사해줍니다. 아, 한국어를 쓰면 못 알아듣는 팀원이 있을 수 있으니 영어를 써라고 해줍니다. 아니, 대답 좀 해줘라. 여자에게 무시당한 건 인스타에 가면 수두룩 빽빽하니 그렇다 치고 일단 바이스 스킬 설명드려야 하는데요. 어차피 여러분 모두 보면 아실 거니 그냥 대충 보고 이렇게 천천히 사이트에서 기다리다가 급발진하며 돌진 박아서 혼자 남겨진 저의 학교생활 마냥 들어온 제트를 잡아줍니다. 참고로 핑은 부서지지 않으면 쿨 타임 이십 초이고 다시 쿨이 차에 있을 때도 회수해도 쿨이 다시 돌지 않습니다. 참고로 어센트에서는 킬조이가 없는 경우 바이스 B가 꽤 좋은 편인데요. 그러니 킬조이에게 A를 가달라고 합니다. 까먹을까봐 다시 말씀드리자면 킬조이 B가 더 좋습니다. 착해 빠진 녀석. 일단 바이스는 저기 덩쿨 놓고 저기 핑을 놓고 메인에 벽을 둬줍니다. 아, 유튜버 외웠는데 하나 어디 또 떠. 굉장히 자연스레 세팅 생각해낸다고 총도 안 사고 이 라운드가 시작된 상황. 돌진박은 제트를 잡으려 했지만 개코의 핑으로 한번 빠져야 하는 상황. 무사히 B러쉬를 막은 것 같으니 천천히 숨어 있어줍니다. 상대가 A 갔다가 다시 B를 간 상황. 일단 제가 설대기 전에 빠르게 왔으니 천천히 레인을 밀어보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백사 쪽으로 덩쿨을 날려주고요. 덩쿨이 꽤나 멀리 날아가니 점프나 달리기까지 안해도 잘 날아갑니다. 일단 미드까지 밀어내고 최소 두 명이 사이트인 상황. 백사이트 오멘을 잘라주고요. 일단 바로 앞에서 소리낸 친구를 잡아보죠. 바로 계단을 보던 개코까지 잘라줍니다.
재장전 중. 설치.
일단 킬조이가 눈치 보여 A에 온 상황. 천천히 기다리다가 스킬 발동. 아, 잠깐 총이 왜 버려져? 일단 상대가 더 들어오진 못하고 제트는 제 기준 왼쪽으로 왔으니 핑을 키워 나가줍니다. 어차피 리콘 써봤자 쓰잘데기 없을 거니 제트를 잡고 자리만 바꿔줍니다. 천천히 와서 소바 개코까지 자른 상황.
스파이크.
저기 단차가 왜 있어? 이번에도 A에서 대기 중이었는데요.
저리 비켜!
상대는 정원을 밀려온 듯하니 보러 가보죠. 일단 나가서 오멘을 baiting했으니 상대를 잡아주죠. 그리고 궁을 사용해 하이 미드 땅을 먹어줍니다. 참고로 바이스 궁은 본인 기준으로 케이오와 같이 발소리 범위 정도의 범위입니다. 또 직발이 아닌 상대 총을 뺏는 것보다 땅을 먹는 용도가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러니 무지성으로 달려간 영상에 나오는 팬붕이처럼 하지 말기. 솔직히 데드록이든 누구든 굳이 우리 팀 미드를 보는 게 아니면 하는 짓이 거의 비슷한데요. 그리고 사이퍼 킬조이와 달리 바이스의 벽은 부서지지 않으니 세팅은 핑과 덩쿨만 조금씩 바꿔주시면 됩니다. 뭐 상대의 조합이나 상태에 따라 벽 위치는 유동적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일단 에임으로 난리만 안 떨면 돼요.
맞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일단 이번에는 심심하니 미드로 나가줍니다. 참고로 방금 좀 달리면서 던져야 합니다. 아니면 저 따고 갈려요. 일단 저희 듀오가 에이스를 할 듯한 상황. 오멘 한 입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에이스 뺏어! 에이스 뺏어야 돼! 에이스 뺏어야 된다고!
이번에도 A에 아무도 안 와서 심심하니 mid 산책을 왔는데요. 조용히 있기는 싫어하는 팬유 시친이 굳이 나 여기 있다 광고하며 총을 쏴주고요. 조용히 연막 안에 숨어있어 보죠. 어, 누구세요? 사이퍼까지 잡고 mid를 먹어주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상대가 한 명이고 메인이니 빠르게 달려가 잡아줍니다. 아, 이건 바이스 강의지 총 쏘는 강의는 아니니. 공격으로 넘어와 빠르게 A러쉬를 갈렸는데요. 바이스 삥은 공격 때 브리치같이 사용이 가능하며 적중이다 대사가 나올 시 상대가 맞았다 한 게 뜨는 스카이 삥의 기능도 가진 삥입니다. 벽에 튕겨서 정원 쪽으로 스킬, 아, 아닙니다. 상대가 십 대 이인 게 불쌍하니 제가 대신해서 A 수비 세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빠르게 mid로 돌려보죠. 레전드 타이밍으로 소바와 눈이 마주쳤는데요. 없는 척하는 소바는 잡아주고요. 그리고 바이스는 적응할 때 여기 삥을 두면 좋은데요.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바이스는 딱히 뒤를 볼 스킬이 없으니 혼자 감시자면 어쩔 수 없이 벽을 뒤에 설치해야 하는데요. 아니 근데 잠깐만, 우리 킬조 있잖아. 이 빡통은 무시하고 마켓에 셰리프를 들고 가보죠. 미친 실력으로 상대 소바를 잘라주고요. 이대로 그냥 mid도 한번 밀어보죠. 이참에 아까 설명 못드린 삥을 설명. 이번엔 B를 가려 했는데요. 여기서 스킬 회수가 가능하고 여러 번 쓸 수 있는 제 삥을 이용해 전지를 밟으셔도 좋습니다. 킬조이 궁이 생기면 킬조이에게 나눔해줍니다. 일단 신스킬을 살짝 세이지 곳을 상위호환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좋은데요. 전체 peeking한 사이퍼를 잡아주고요. 사이퍼 세팅이 없어졌고 사이퍼가 사이트였으니 사이트로 가보죠. 아다에 좋게 오퍼까지 자른 상황. 게코는 wall shot 헤드까지 맞췄는데요. 궁도 있겠다 그냥 땅을 쭉 밀어보죠. 왼쪽으로 들어간 게코부터 잡아봅시다. Long peeking 나오는 게코는 바로 잘라주고요. 상대 한 명 더 있으니 와이드를 끌어 잡아보.
아군이 한 명 남.
아니 이 새끼들 뭐하냐? 네, 뭐 대충 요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처음에 사이퍼 어비스 A 세팅도 보여드리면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죠. 절대 팔 분 끌려고 질질 끄는 게 아니라 어차피 바이스 하는 게 상대 소바가 충격 화살로 함정을 부수려면 회수 컨트롤 하시거나 위치를 유동적으로 바꿔보세요. 뭐 저렇게 아무 생각 없이 오면 그냥 잡으면 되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들어오던 레이나는 바로 one tap 때리고 소바도 한번 잡. 이게 어비스 사이퍼가 잘하면 A 뚫기가 mid 아닌 이상 좀 힘들거든요. 그리고 수비 입장에선 mid로 가는 게 사이트 간 백업이 훨씬 빠르니 다들 가능하다면 mid를 밀거나 땅만 좀 먹어도 좋습니다.
어차피 메인으로 오면 이렇게 다 메차쿠차 당해야 해요. 네, 사실 요즘 몸살이라 게임하기가 힘든데요. 사 일 동안 햇빛 한 번도 안 보고 사니 매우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가끔은 뱀파이어같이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일단 우리 팀이 미드에서 팔 떨궜으니 여기로 가서 먹어보죠. 어, 내가 이겼어. 어? 팔 번 못 넘기고 변수?
스파이크 설치. 한 명 남았습니다. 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